아, 정말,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프고,
오늘은 너냐, 뭐 이런.
예, 그러니까 희준이가 저를 찌를 때 너는 안 가겠냐. 정말 너무나 가족 같아서 정말 한 장면만 봐도 너무 가슴이 아프고 어떻게 될지 아니까 정말 행복했습니다. 너무 가족이었고, 네, 좋았습니다.
네. 유승호 씨는 벌써 오늘로 영화 세 번이나 보셨다고 해요. 네, 얼마나 가슴이 세 번이나 아프셨겠어요. <laughs> 아, 오늘 그 저희 씨지비에서 보면 포토 티켓이라고 해서 영화의 사진이 들어있는 이렇게 예쁜 그 교통카드처럼 생긴 티켓이 있는데요. 어, 이 티켓에 그 여기 계신 모든 감독님, 감독님, 배우분들이 다 티켓 뒤에 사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 뒤를 보시면 바로, 어, 그 자리 번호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 번호에 해당되시는 분에게 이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까주세요. 네. 네.
네. <laughs> J, J열, 네. 십육 번 축하드립니다.
네. 이게 쭉 얘기해 주시면 아마 준비하시면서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면
네. 네, 네, 네. 감독님? 네.
아, K열 십 번.
네, C열 십일 번.
네. 나와주세요. 네.
네, D열의 이십삼 번.
<laughs> 와, 오늘 다 타셨네요. 네.
L열의 이십사 번.
축하드립니다.
E열의 열여덟 번.
아, 축하드립니다.
E열의 일 번.
축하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유천 씨 사진을 줘야 되는데 제 사진이었어요. 제이열 육 번.
네, 이쪽 옆으로 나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김상호 씨는 정말 제가 늘 모든 작품에서 보면 형사든 기자든 생수배달원이든 영화에서 어떤 배역을 맡든지 그 업계 삼십 년 종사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놀라운 신규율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해무에도 아니나 다를까 이 실제 선원분들이 어느 배 타시냐고 뭐 그런 질문들을 주변에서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호영이라는 캐릭터 어떻게 연기하셨는지 또 마지막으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호영요. 호영, 호영의 목표도 정확한 거죠. 그냥 이, 이 사람은 모든 걸 지우개처럼 싹 지워버렸으니까 이제 집에 돌아가서 제 아이와 저랑 뭐 멀리 떠나거나 어떻게 하면 되는 게 목표죠. 하지만 아주 책임감 있는 그거죠. 아, 몰라요. 저, 저희들 이제 그걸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들은 바다를 잘 모르니까 바다를 잘 아시는 분들이 도와주셨는데 저를 보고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저 사람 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저 배우인가? 어디서 배, 어디 배에서 데려왔지? 그러셨대요. 그게 지금 아마 이렇게 좋은 말로 계속 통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머리털이 없어 다 삼십 년처럼 보입니다.
네.
근데 그 사실 김상호 씨 보면서 놀란 게 배우 이렇게 배가 있고 바지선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 카트가 끝나면 이렇게 바지선에 나와서 이렇게 모니터를 보거나 그러는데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배에 서 있, 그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계속 지켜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야, 저렇게까지 하는구나.
음. 음.
굉장히 감탄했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 나오셔서 그 아까 자신의 티켓을 뽑아주신 분들 앞으로 가서 네, 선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약간 미팅하는 분위기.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정말
죄송한데 네. 그 환부 제가 티켓을 잘못 드렸나 봐요. 근데 그분께도 나오셨는데 안 드릴 수 없으니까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아, 네, 그, 네, 가능하다고 하세요.
네. 네.
나 나중에 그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일생에 받을 수 없는 어떤 선물을, 뭐 영화, 이 영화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이 가져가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게 한 십 분 정도 지난 줄 알았는데 벌써 진짜 한 시간이 다 지났네요. <laughs> 예, 워낙 뭐 말씀, 재밌는 말씀도 많이 해주시기도 했고 또 우리가 버-, 봐야 될 사진들도 많아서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늘 정말 자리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십육 개관에서 이 관객과의 대화를 지켜보고 계신 관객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어, 네. 감독님? 네.
네, 저희 <laughs> 정말 예, 뭐 현장 갈 때마다 느낀 거였지만 여기 나와 계신 또 뭐 지금 이 자리에 없지만 이희준 씨 등등 다 포함해서 이렇게 훌륭한 배우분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동시에 모시고 또 그런 분들 이렇게 힘든 바다 위에 특히 이렇게 모셔놓고 이렇게 영화를 만들 수 있는 기회는 정말 인생에 한두 번 없는 드문 기회였다고 생각이 들고 또 너무나 배우분들 멋진 연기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일단 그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자랑스러운 작품으로 기억을 하고 싶고요. 네. 영화를 보시는 분들도 그거를 같이 느껴주신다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 이제 뭐 배로 따지면 출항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라서 네.
떨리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 그렇습니다. 많이, 예, 예, 뭐 연기 풍, 연기 풍년, 풍년이 아니라 뭐지?
만선, 만선의 느낌이 드시나요?
만선이라 그래야 되나요?
풍어. 아, 네.
풍어, 예. 어찌됐건 하여튼, 예, 그런 면에서 정말 자랑스럽게 느껴지고요. 예, 하여튼 출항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뭐 어, 영화에 대해서는 이제 보셨으니까 아실 테고, 또 여기 있는 배우분들 그리고 또 여기에서 여기 참석 안 하신 또 수많은 훌륭한 스태프들이 정말 다 하나가 돼서 열심히 만든 작품입니다. 어, 올 여름을 뭐 책임질, 책임져 어, 줄 수 있다 자신하는 훌륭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돌아가서 많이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가 문학과 영상을 동시에 두 마리를 잡을 수 있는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어, 좀 늦은 시간이지만 그냥 집에 가지 마시고 소주 한잔 하면서 이 영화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논란거리가 많잖아요, 이 영화는. 특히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어, 그 이제 동식이를 두고 간 그 홍매의 발자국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뭐 제가 만약에 한잔 하면서 얘기를 나눈다면 그 발자국은 내가 생각할 때는 이제 그 이희준 씨가 창욱 역할을 맡았죠. 홍매를 업고 간 창욱의 발자국이 아닐까. 어, 어, 홍매의 발자국이 아니라 홍매를 업고 간 창욱의 발자국이 아닐까. 어, 이런 많은 얘기들을 나눠주시면서 주변 분들에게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로써 영화가 정말 스릴러로 완성이 되네요. 네.
저도 그때 발자국이 좀 컸다고 생각이 하긴 했습니다.
깊게 패있기도 하고.
<laughs> 네, 좀 약간 푹 패이고, 아, 희준이 형이었구나. 네, 어, 오늘 네, 너무 좀 시간이 너무 훌쩍 지나가고 너무 짧은 시간처럼 느껴져서 너무 좀 많이 아쉽고요. 어, 그 굉장히 먹먹하기도 하면서 먹먹함이 온 후에 많은 생각이 드는 영화인 것 같아요. 어, 사람이 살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능을 여섯 가지로 나눠서 그, 극으로 올린 그런 정말 인생을 담은 영화인데, 어, 이 영화를 꼭 보시고 정말 그 자기 인생에 있어서 좀 많이 되돌아보는 계기도 되는 그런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 어, 뭐 선배님께서 그 이제 영화를 보시고 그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정말 좋은 책 한 권 읽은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좋은 책이 꼭 베스트셀러가 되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읽게 되는 책이 좋은 책이잖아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고 많은 사랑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열심히 찍었고 정말 훌륭한 스태프들과 함께 했는데 정말 배우 힘뿐만 아니라 영화를 보시면서 의상이건 미술이건 뭐 분장이건 다양하게 또 영화를 다른 방법으로 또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하고요. 또 가셔서 가족분들이나 이 영화를 같이 보고 또 얘기를 하고 싶은 분들과 손잡고 극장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 챙겨물 하나 받았는데 영화 보신 저희 첫 관객분들께 네, 스포일러를 하지 말라는 부탁을 꼭 제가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하셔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 영화 찍고 나서 아, 빨리 본업으로 복귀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간절해졌거든요. 어, 그만큼 괜찮은 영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주변에 그 분들에게 그 뭐 주제도 그렇지만 연기, 뭐 촬영, 연출해서 즐길 게 많으니까 마음껏 즐기시도록 권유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스포일러 다 물론 금방 들으셨겠지만 이 영화 중반 이후에 어떻게 된다는 걸 미리 알려주시면 볼 때 영 재미가 없을 수 있으니까 그걸 좀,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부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 재밌게 보셨습니까? 어땠습니까?
이제 관객과에 대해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기 고맙습니다. 저희들은 어, 정말 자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야, 쟤네들 주말에 다 죽어 말씀하지 마시고 네, 재밌다라고 말씀 주시고 밤 늦었는데 밤길 조심조심 돌아가시고 항상 복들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색다르게 좋은 멋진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셨는 것 같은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어, 여러분들의 힘으로 또 더 어, 좋은 영화로 발전할 수 있게 이렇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는 얘기 긴 시간 해주신 배우분들, 감독님들에게 박수 크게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이 수준 높은 관객님들과 또 십육 개관 전국에서 보고 계신 아주 즐거운 또 그 영화 보셨을 <laughs> 관객분들에도 감사를 드리고요. 어, 포토타임을 갖게 될 것 같네요. 네, 지금 그럼 서서 하시나요? 네, 모두 그러면 서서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 보시고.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십시오.
손 한번 들어주시고.
아, 아, 네. 네, 선생님 너무 잘하시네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그러면 왼쪽 한번 봐주실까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그리고, 아, 오른쪽으로 가실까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다 찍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네, 네, 차렷, 경례. 오늘 그 함께 해주신 그 관객분들요, 그, 어, 재미가 반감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뉴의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서, 네, 제 얘기도 조금만 들어주세요. 네, 해시태그 CGV 스타 라이브톡 해시태그와 함께 멋진 리뷰를 남겨주시는 분에게